에스겔 16장 53절부터 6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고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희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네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둘러있는 블레셋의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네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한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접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내 언약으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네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은혜 입은 죄인, 은혜 입은 죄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앞서 계속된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이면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깊은 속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런데 곧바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간 것이 아니라 광야의 40년이라는 긴 시간을 지나게 하시죠. 이 광야의 여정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 가운데 고생시키시거나 힘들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목적은 분명한 것이죠. 그것은 그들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인지 그 하나님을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그들의 생명을 붙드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인 것이죠. 여러분, 광야는 인간의 힘과 자원이 무너지는 자리입니다. 길도 없고 물도 없고 의지할 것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지요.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 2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회복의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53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시겠다라는 것이지요. 원어에서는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을 돌이키리라 또는 내가 그들의 운명을 회복시키시리라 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지금 사로잡혀 있는데 그들의 사로잡힘에서 돌이키시고 그들의 모든 상황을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의 회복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풀어주어, 회복시켜 라는 단어에 사용된 이 쉬미트는 단순히 그들이 자신의 영토로 돌아가는 단순한 귀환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무너진 관계의 회복을 뜻하는 단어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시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풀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들과 다시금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시고 그들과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54절에 보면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의 회복을 말씀하신 후에 그들에게 수욕을 담당하게 하고 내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55절에 보면 소돔과 사마리아를 언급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소돔의 죄악은 어떠했습니까? 앞서 에스겔 16장 49절로 50절을 보면 소돔의 죄악은 교만입니다. 그들은 양식이 풍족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의 손을 붙잡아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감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소돔은 욕망의 땅이었고 정욕을 대표하는 도시입니다. 여러분, 사마리아의 죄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우상을 숭배합니다. 이방 민족과 음행을 저지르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의 죄가 소돔과 사마리아보다 더 심각하다라는 것입니다. 52절에 보면 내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스스로 의롭다고 여겼습니다. 이스라엘은 선민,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는 자부함을 가지고 있었지요. 소돔을 업신여겼고 사마리아 땅을 저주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들의 죄들보다도 더 무거운 죄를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너희다라는 것입니다. 그들보다 더 교만했고 그들보다 더 우상을 숭배했으며 더 악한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을 무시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특권과 은혜를 누리면서도 하나님 없는 자들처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그들에게 수욕과 부끄러움을 경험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을 보게 하시고 자신의 그 연약함과 부끄러움과 수치를 경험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회복 과정 가운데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로 수치와 부끄러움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때로 우리의 과거의 잘못으로 인해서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왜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 내가 왜 그렇게 행동했을까? 때로는 숨고 싶을 정도로 창피할 때도 있고 부끄러울 때도 있는 것이지요. 돌아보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다시 꺼내고 싶지 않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부끄러움을 알게 하시고 수치를 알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통하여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지요. 때로는 성경은 부끄러움을 아는 것 자체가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우리가 잘못을 저질러도 그것이 잘못인지 모르고 계속적으로 반복한다면 그것만큼 수치스러운 것이 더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죄를 깨닫고 부끄러워하도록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죄 가운데 있으면서 눈이 가려져 있으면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가리개를 벗기시고 우리의 본연의 모습을 직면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죄로 인하여 얼마나 추한지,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으로 가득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시는 것이지요. 내 안에 있는 추악한 욕심과 욕망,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는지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한때 의로움을 내세워서 소돔과 사마리아를 멸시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를 살펴보니 그들도 똑같이, 아니 더 깊은 죄악 가운데 있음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 결과 그들은 심판을 받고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 존재인지를 철저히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실 때 우리를 결코 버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는 것이지요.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얼마나 그렇게 내 힘대로 내 능력을 자랑하며 살았는지, 내 힘으로 안간힘을 써보려고 했던 그 교만함, 하나님 없는 것처럼 내 마음대로 살려 했던 그 교만함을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자랑하고 물질을 쫓고 사람들의 위로함을 구하며 내 고집과 아집으로 살아가려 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60절 말씀 보면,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62절에 보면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여러분, 이사야서 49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했던 언약을 기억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급할 때요, 우리가 손바닥에 적을 때가 있죠. 때로는 이름을 적을 때도 있고 주소를 적을 때도 있고 중요한 메모를 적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손바닥에 적다가 깜빡하고 물에 한번 손을 씻으면 어떻게 됩니까? 희미해지고 지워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이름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자체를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씻는다고 씻는다고 지워지거나 흐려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손바닥에 세우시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당신의 손바닥에 새기신 하나님께서는 나의 실패와 의심과 나의 모자라는 인격과 어쩔 수 없는 상황과 나의 부족한 죄악과 나의 모든 연약함을 하나님 자신의 손바닥에 세우시고 새기시고 그 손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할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아무리 보아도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죄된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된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렇게 교만하고 얼마나 연약하고 그 입술로 얼마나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얼마나 우리 자신을 붙들고 있는 그 욕심과 욕망의 덩어리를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를 보면 우리의 모습은 여전히 죄악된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렇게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다시 보아야 합니다. 참 못났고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시는 그 독생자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웃도 그렇습니다. 참 안타깝고 아쉬울 때가 있죠. 그러나 그 영혼 또한 하나님의 존귀한 사랑이 필요한 사람이고 영혼이고 그 십자가의 사랑의 은혜가 필요한 그 영혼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더 잘났고 누가 조금 더 낫다? 누가 필요 없는 것이지요. 도찐 개찐입니다. 우리는 모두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십자가에서 넌 내 거다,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우리는 늘 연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 당신의 크고 위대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